딱 일 분만 집중해서 들어봐. 내가 왕년에 얼마나 잘 나갔냐면 하는 사람들은 진짜 왕년에 잘 나갔을까? 당연히 아닌 경우가 훨씬 많은데 이렇게 말하고 다니는 심리학적 이유가 있더라고. 안 좋았던 기억은 빨리 잊고 좋았던 기억들은 확대해서 기억하려는 성향을 므두셀라 증후군이라고 불러. 구약성서에 나오는 므두셀라라는 사람이 무려 구백육십구 세까지 살았는데 나이가 들수록 과거를 그리워했거든. 여기서 비롯된 용어로 일종의 퇴행 심리 중 하나야. 현재 자신이 처한 상황이 암울할수록 과거를 미워하고 그리워하는 정도가 심해진대. 이렇게 본인의 과거 자랑을 하는 걸 넘어서 시험이나 게임 같은 걸 할 때 아 옛날에는 진짜 잘했는데 실력이 나올지 모르겠네 라면서 자기 자랑에 연막까지 치는 사람들도 있잖아. 이건 자기 불구하라는 현상 때문에 그런 건데 내가 실패했을 경우를 대비해서 핑계거리를 미리 만들어두는 거지. 뭐 결과가 좋지 않더라도 원래 실력이 더 뛰어나다는 변명으로 자존심을 지킬 수 있거든. 물론 이런 말을 하는 사람들 중엔 진짜 과거에 잘 나가고 능력 있던 사람들도 있지만 이게 과해지면 정말 듣기 싫어질 수밖에 없어. 근데 나도 오십 살 되면 꼭 말하고 다닐 거야. 내가 왕년에 유튜브에서 얼마나 잘